어.
그 장하나 의원 발언에 대해서 있을 수 있는 일이라 보십니까? 어떻습니까?
음, 아니 근데 저는 그 발언 딱 듣자마자, 왜냐하면 제가 계속 이 국회 해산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재신임 관련돼서 다 조사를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장하나 의원은 박 대통령은 부정선거로 당선됐으니까 물러나고 보궐선거로 하자, 이제 이 주장인데 법적으로 다 틀린 주장입니다. 그러니까 조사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막 갖다 지른 건데, 아니 저야 민간인이지만은 장하나 의원은 국민 세금으로 공부해서 입법을 해야 될 국회의원인데 어떻게 보궐선거 개념과 대통령 자녀 개념과 이걸 다 틀린 주장을 합니까? 전 처음 느낌은 너무 무식한 주장을 했다라는 거거든요.
아, 장하나 의원이 무식한 주장을 했다.
무식한 주장. 왜냐하면 헌법에 나와 있어요. 이 대통령 규정은 다 헌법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대통령이 그만두면은 무조건 육십 일 안에 보궐선거가 아니라 사실상 재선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.
육십 일 안, 두 달 안에.
육십 일 안에, 육십 일 안에. 예, 육십 일 안에 무조건 해야 돼요.
그런데 지금 사퇴해버리고 언제 칠월에, 아, 유월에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건 기본도 안, 안 되고 그냥 지른 거고, 또 하나는 이 대통령은 중임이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박 대통령은 한번 그만두면은 다시 못 나오게 되겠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대통령이 사퇴해가지고 재신임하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.
네.
그게 안 되는 거고, 어, 육사 지방선거 같이 하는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. 어, 이것, 이것도 전혀 말이 안, 말이 안 되는 주장이고, 그 보궐선거 개념이라는 것은 자녀 임기인데 대통령은 자녀 임기로 가는 게 아닙니다. 그만두면은 그 사람이 임기가 사 년 남았든 하루 남았든 오 년이 새롭게 시작하게 되거든요.
아.
그럼 중요한 팩트가 다 틀렸잖아요. 어, 헌법 한 번만 보면 아는 건데 음. 일국의 국회의원 사람이 이렇게 무식한 주장으로 되는 건가? 일단 저는 사실 그거를 비판하고 싶거든요.
네.
근데 이제